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카이민입니다. 오늘은 레고 슈퍼히어로 배트맨 76054 스케어 크로우 공포를 조립하겠습니다.
76054는 배트콥터, 하베스터, 트랙터로 세 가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총 563개 피스로 되어 있고 너무 많아 미리 만들어 놓은 것을 조립한 후 특징을 설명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조용하니까 일단 다 만들고 아시죠?
네.
자, 이거 트럭 만들어주시고 저는 조금 업그레이드 된 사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Oh my god. 이거 좀 세게 좀 조립해 주시겠어요? 저 그동안 좀 웃긴 것 좀 조립해 보겠습니다. 모기. 그리고 왼쪽으로 바뀌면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해서는 어때요?
똑같네.
<laughs> 완전 똑같지만 얘가 키가 더 커요. 그쵸?
뭐가 있나면.
내가 이걸 튀어나와가지고 진짜 웃기네. 이거 왠지 그거 아니에요? 면총, 면이 발사되는 거.
그래요? 지금 설명할 건데.
왠지 로블록스에 나오는 그 면총 같아요.
그래요? 근데 지금
자, 불량배.
저기
네. 아니, 특징 해도 됩니다.
지금 특징할 건데 배트코터에는 미사일이 있는데 이걸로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아, 여기 안에 뭐가.
네, 이거 누르면 이렇게 뭐가 나오는데
근데 들어갈 때는 셀프입니까?
총인데요.
네, 총을 봐봐요. 봐봐요. 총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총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근데 이거 빼면 셀프야. 너무 완전 귀찮아. 그냥 아예 완전 귀찮아요.
그래요?
봐봐요. 이렇게 꼈잖아요. 근데 이게 다 빠졌어요. 근데 이걸 뺐잖아요.
그대로요?
그대로예요. 완전 셀프 같은 배트맨
배트맨.
배트맨 헬리콥터예요. 완전 쓸모없는 거예요.
그래요? 근데 배트맨 타면 여기에 들어가서 조정할 수 있어요.
일단 다 웃기게 만들었습니다.
한번 탔어요.
아니, 주세요. 주세요. 일단 다 웃기게 만들 건데 배트맨까지는 요렇게 한 다음 요렇게 꽂아도 안 되겠죠? 봐봐요.
한번 이걸 꽂아볼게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한 바퀴 돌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는데 배트맨이 없어가지고 지금 켠 거예요.
브루스 웨인하고
브루스 웨인이 뭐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걸 끼면 <laughs> 아니 그 띠 이렇게 묶는 거 있잖아요.
배트맨 헬멧
그거 그 막 머리에 묶는, 머리에 무슨 띠로 묶는 거 있잖아요.
띠요? 네?
그걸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으아 하는 거 하는 모양이에요.
그래요?
네, 거의. 근데 이거는 왠지 나쁜 할매가 아니라 뭔지 알아요?
몰라요.
마비 할머니인데. 마비 할머?
마미 손할비?
마비. 그 못 움직이는 마비 있잖아요.
네.
마비 앨범이에요. 앞이 하나도 안 보여요.
눈앞이 깜깜한 거지.
눈앞이 깜깜해져.
저기요, 노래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앞머리 반짝.
저기요, 저 허수아비 이제 차례인데.
근데 좀 웃기긴 하네요.
네. 이거 운전할 수 있는데 허수아비가 보여주면 이렇게 타 쓰는데.
타면 뭐냐, 그 물쓸모다. 왠지 알아요? 이게 사람 얼굴,
저기요, 저 특징하고 있는데.
아니 이거 움직였잖아요, 여러분.
네.
근데 이것도 물쓸모예요. 봐봐요. 열면 그냥 여기 낀다. 아예 물쓸모다, 뭐 거의.
저기요, 저 특징 할 건데
그냥 아예 물쓸모예요, 다.
이렇게 밀면 눈
아니 이렇게, 아니 여기까지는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그 뭐냐, 이렇게 밀면 여기가 이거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브루스 웨인이 이걸 벗는다. 근데 이게 만약에 여기다. 그러면 사망. 오케이?
반동형이 없으면
방독면을 그냥 아예 부수면 그냥 자살 거의.
원래 제가 설명서를 보니까 주세요. 제가 설명서를 보니까 원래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거 배트맨 좀 넣으실래요?
망토를 빼볼 건데.
이렇게 원래 이건데 잠깐만 다 원래대로 해봅시다. 일단 다 원래대로 해보고 이거 투구 어딨지? 여기 있다. 이거 이렇게 해서 원래 그냥 배트맨은 요렇게 놓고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얘가 이렇게 되거든요.
네.
원래 얘가 날아가지고 얘가 이렇게 돼요.
한 점에 걸릴 듯 같죠?
얘가 이렇게 후쉬 날아가서 그다음 얘가 이리 와서 뭐든지 소환하는 걸 딱 이렇게 했죠. 그럼 얘가 불량배로 다시 변신하고 얘가 이렇게 타가지고
의자 확인.
의자가 왠지 그거 같아요. 레고 중에서 엄청 무시무시한 게 바로 이겁니다.
제가 할게요.
팔 돌리기.
제가 할게요.
이렇게 운전해가지고 막 얘가 쫓아와가지고 그때 배트맨이 막 이렇게 싸가지고 이 할머니 이렇게 해가지고 막 죽여. 잠깐만, 이거 진짜 돌리면 이게 빠지나?
돌리면요?
봐봐요. 봐봐요. 이렇게 됐잖아요?
네. 이렇게 빠져.
안 와? 아, 와!
이런 게 빠진다는 거죠?
우와!
근데 이것도 납치할 수 있는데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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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우, 진짜 가발이네, 가발. 아우, 아, 수건 가발.
이렇게 가둘 수 있는데요.
아니, 이것도 가둬지나, 근데?
네, 사람은 가둘 수 있는데요.
얘도 가둬지나? 이거 빼고?
안 돼요.
좀 비켜봐요. 만약에 배트맨이 이걸 해킹했잖아요?
네.
이렇게 빼. 거의 할머니가 잡혀가지고, 봐봐요. 봐봐요. 대포. 이거 부시고, 대포 준비해. 치키치. 치키치. 대포 발사. 퓨! 퓨! 펑! 3. 해가지고, 배트맨이 만약에 운전하잖아요?
저기요.
그러면 그냥 아예 깔려서 사망.
저기요, 저 특징하고 있는데.
이 빈통에 찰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 감옥으로 가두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만약에 할머니가 막 어디 그 저 마비 할머니 만약에 어디 가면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마비 할머니 만약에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만약에 자동이잖아요. 그러면 탁 대포 준비, 치키, 대포 발사, 팡.
네?
그러면 만약에 그 자동차가 시동이 안 걸었잖아요.
네?
그럼 그 자동차랑 얘가 폭발.
그래요? 이렇게 깔리면 폭발된다는 거죠?
아니, 그 인간 줘봐요, 인간.
인간이요?
얘 줘봐요. 봐봐요. 봐봐요. 일단 미리 제가 한번 상극으로 웃긴 장면을 해보겠습니다. 봐봐요. 얘가 그 뭐냐 모자를 두고 왔어요. 근데 아니, 모자 두고 왔는데 갖고 와야겠다 하니까 거기서 다 그 뭐냐 사람이 그때 잡았거든요.
네?
근데 자동 봐봐요. 따당 땅 땅 보이시죠? 자, 여기 줄도 근데 이렇게 하면 딱 안 돼요. 왜 안 되는지 알아요? 봐봐요. 이렇게 하면 안 닫아져. 뭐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넘어지잖아요.
네.
그때 걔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넘어져요. 알겠죠?
네. 근데 어떻게 밀으면 이렇게 보여줄 건데 한번 밀어보면 이렇게 미는 것처럼 보이는데
잠시만요. 뭐 떨어졌는데.
예,
자, 이거 미사일 요거 배트맨이랑 이 마녀를 미사일로 한번 발사해 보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상황극을 해보고요.
네.
오, 제대로 놀아보자.
정크랫?
아니, 그냥 이렇게 하자. 그냥 이렇게 하자. 재미로 있어요.
네. 그런데
오, 제대로 놀아보자.
배트맨도 똑같을 거래요.
안 돼요.
아니, 미사일 공격이요.
알아요. 오, 물로 왔지?
제가 해볼게요.
아니, 잠시만요.
안 되네?
뭐하지? 폭탄 받아라! 폭발 받아라.
독을 맞았네.
봐봐요. 아니, 제대로 놀아보자. 걔가, 아, 잠시만요. 이렇게. 제대로 놀아보자. 니가 루시오고, 폭탄 받아라. 걔가 정글에 알겠지? 자, 제가 무슨 게임에 오버워치라는 게임 있잖아요.
네.
요즘 유행 블리자드 게임.
네.
그게 엄청 재밌거든요. 근데 거기서 얘가 정크래고 만약에 얘가 루시오. 왠지 알아요? 초록색이 회복이거든요. 얘는 폭탄. 이게 봐봐요. 어우, 근데 이게 발사가 뭐지? 아, 이거구나. 어우, 제대로 놀아보지. 아니, 폭탄 받아라 하면 제가 많이 움직이잖아요. 근데 이게 폭탄이 안, 여기서 터졌잖아요. 그럼 요거만 터지잖아요. 그러면 어우, 제대로 놀아보자. 푹, 같이 사망. 그러면 그거 뭐냐, 마비 할머니 이렇게 깔가지고 다시 이렇게 총을 전정한 거죠.
저기요, 주세요.
아, 근데 아까 뭐 떨어진 것 같은데.
미사일 모르겠어요, 저도요. 다음에는 더 멋있는 레고를 찾아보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멋있는 레고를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